음양오행과 주역 그리고 명당 제2회 황제의 상징 일월오악도 오봉도. 우리의 역사 무대. 우리의 역사가 실제 했었던 그 실제의 무대는 어디였을까요? 그곳에서 음양오행이 탄생했습니다. 왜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는 현재의 한반도가 우리의 역사 무대가 있었던 실제의 무대가 아닌 임의적으로 조작된 세트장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일까요? 아리안 X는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여지승람의 군명만을 약 4,000번 이상 정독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여지승람이 지적하고 있는 실제의 역사 무대를 찾기 위해 구글 지도를 지금까지 끼고 산 사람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역사의 진실을 찾는데 많은 절대적인 도움을 준 구글과 구글 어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황제의 상징 일월오악도 오봉도. 왜 조선 황제들의 어좌 뒤에 있었던 모든 병풍들의 배경은 일월오악도였을까요? 왜 대통령이 계셨던 청와대의 큰 벽면에 이러한 일월오악도가 그려져 있는 것일까요? 이 일월오악도에 대한 화두를 역사 공부를 시작한 이래 지금까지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덕수궁에 들어가 일월오악도의 병풍을 멀리서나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왜 도대체 이 일월오악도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명청 조선시대 황제인 임금의 어좌 뒤의 배경 또는 황제가 계신 곳의 모든 곳에는 일월오악도의 병풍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현 청와대의 큰 벽면을 일월오악도가 장식하고 있습니다. 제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월오악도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일월오악도의 정체를 알면 그 사람은 조선사 25사 전체를 통달한 사람입니다. 이 일월오악도가 바로 우리 역사의 무대였습니다. 이곳이 천하의 중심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음양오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일월오악도 다섯 봉우리의 정체를 밝혀내는 것이 지난 12년 동안 나의 역사 공부와 수련이었습니다. 우리의 역사 무대 일월오악. 상기의 사진은 중앙아시아 투르크메니스탄의 실제 사진입니다. 우리의 역사 무대가 있는 곳입니다.
눈앞에 펼쳐져 있는 봉우리들은 비록 많은 부분들이 외부의 힘에 의해 파괴되어 자세하게 검증하는 것이 힘들다고 하겠지만 그 산들이 있었던 정황들은 얼마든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 지도들을 바라보면서 가장 난감했던 논점이 처음에는 봉우리가 4개만 보이는 것입니다. 도대체 봉우리 한 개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왜 맨 오른쪽 산은 봉우리가 5개인 오로봉으로 보이는 것인가요? 이 맨 오른쪽에 봉우리가 5개인 흔적이 있었던 이 산을 오악으로 착각하여 장시간을 이곳에서 허비했습니다. 이 산은 나중에 오봉산으로 밝혀집니다. 이 오봉산의 근거가 됐던 자료가 바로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 여지승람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세히 검증하면서 네 봉우리의 한가운데 부분에 파괴된 조그만 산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산이 바로 신증동국 여지승람에서 유감없이 그 위력을 발휘한 화산인 삼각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다섯 봉우리 산들의 각각의 이름들을 어떻게 밝히는가에 대한 최종적인 아주 큰 문제가 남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오봉산의 방향을 180도 바꾸어 보겠습니다. 가운데 중악인 화산 삼각산을 보면 무엇인가 큰 외부의 힘에 의해 산 중턱 이상의 전체가 날아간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리고 아주 자주 구글어스를 이용해 중앙아시아의 지형들을 살펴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렇듯 숨겨진 역사의 비밀들을 밝히는 과정은 결코 순탄치 못했습니다. 과연 우리의 아리안엑스는 이 문제를 어떻게 완벽하게 해결했을까요? 궁금해집니다. 그에 대한 답은 신증동국 여지승람의 군명을 완독하고 이해한 능력과 오악 주변 지역의 지명들을 나열한 바로 삼국지 적벽대전의 그 답이 있었습니다. 삼국지 적벽대전을 통해 각 산의 지명들을 모두 밝혀냈던 것입니다. 1월 오악의 계곡물들이 흘러 모여있는 물이 출렁거리는 지역이 바로 동정호입니다. 1월 오악의 앞에 펼쳐진 소동정호가 녹파담담의 호수이고 그 너머에 조류가 흐른 자국이 있는 곳이 지광이 700리인 바다의 대동정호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역사가 실제로 있었던 이곳을 중심으로 음양오행과 주역 그리고 모든 이야기가 전개될 것입니다. 이곳이 우리의 실제 역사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1월 오악이 어떠한 산들이 있었는지부터 밝혀보겠습니다.